혹시 자기 외모에 만족하는 사람있어? 나는 어렸을때 친구한테 놀림을 받은 이후에 나를 예쁘다고 생각해본 적이 단 한번도 없었어. 성인이 되고 내 모습을 사랑해줘야지, 아껴줘야지 노력했지만 상처가 너무 오래돼서인지 잘 고쳐지지가 않더라. 그러다 예전에 잠깐 읽었던 이 책이 떠올랐어. 제목은 바디이미지 수업인데 여덟 가지 방법으로 긍정적 바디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게 도와준대. 오늘은 일 단계 바디이미지 셀프테스트를 진행했는데 내 외모에 대한 평가, 생각, 고통, 외모가 내 삶에 끼치는 영향을 객관적으로 알 수 있었어. 분석을 해보니 역시나 나는 문제범위에 해당되더라고. 이렇게 결과를 마주하니 차라리 마음이 편했어. 그리고 앞으로의 변화를 위해 필요한 것들을 적으면서 달라질 나를 응원해주기로 했어. 앞으로의 나의 여정도 응원해줘. 안녕.